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6학년도 수능 17번부터 해서 4페이지에 있는 문제 똑같이 실전풀이 진행하고요. 17번 문제는 작년까지 나오던 스타일은 아닌데 올해 6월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여러분들 좀 익숙해질 정도로 많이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산화수법과 금속의 반응성이 같이 나와 있으니까 산화수 먼저 표시해주면 M에 플러스 7까지. 반응 전에 X랑 Y가 모두 미지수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증가인지 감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실험 과정 쭉 나와 있고 결과를 먼저 해석하면 XO2는 전마가 되었고 반응한 얘가 산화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모르긴 몰라도 X는 환원에 Y가 산화돼야 되는 거죠. 산화라면 산화수가 증가하는 거니까 M에서 7로 증가라고 하려면 7-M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X에 대해서는 4에서 N으로 감소인데 우리 5에서 3으로 감소했다라고 하면 2감소 이렇게 쓰잖아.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큰 숫자 빼기 작은 숫자의 증가 감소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4-n만큼 줄었다 이렇게 써놓고 갈게요. 초기 조건에 X 양이온과 충분한 양의 H를 넣어놓고 실험을 진행하고 XO2 반응물을 두 번에 나눠서 넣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를 보면 나과정 이후에 양이온 수비가 X랑 Y가 있는데 중요한 건 Y죠. 반응물인 Y가 살아남았다는 건 XO2가 한계 반응물로 작용했다는 겁니다. 그럼 반응한 XO2는 모두 다 X 양이온이 됐을 거고 요 개수를 0.3으로 알려주는 정보인 거예요. 이때 이 값이 15대 4라고 했는데 15를 0.3으로 만들려면 0 2개 땡기고 2배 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것도 0 2개 땡기고 2배 치면 0.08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다과정에서 XO2 0.3몰을 넣었는데 반응이 끝나고 0.1몰이 남아있대요. 그럼 반응하는 몰비가 X는 0.2만큼 죽을 때 이제는 Y가 한계 반응물이 됐다는 거고 0.08 죽었다. 따라서 0.04의 5배의 2배니까 5대 2로 반응하는구나. 그럼 결국 계수가 5대 2라는 거고 요렇게 써서 산화수의 변화가 같다. 식 하나 세워줄 수 있죠. 일단 X랑 Y의 계수 먼저 채워주면 요렇게 될 거고요. 산소 가지고 미정계수법도 될 것 같아요. 반응 전에 2개짜리가 5개니까 10개면 후에도 10개인데 여기 8개 썼으니까 전마가 2개를 커버치면 되겠다. 그럼 반응 후에 H가 4개니까 여기 4개 요렇게 들어갈 겁니다. 산화수 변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위에 20-5n과 27, 14의 마이너스 2m이 서로 같다고요. 숫자는 좌변에 6, 오른쪽에는 5n-2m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현장에서는 이런 게 좀 생각이 잘 나줘야 되는데 X는 확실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능한 게 4에서 양이온은 양이온인데 줄어야 되는 거니까 N값은 1 아니면 2 아니면 3밖에 안 되는 거죠. 한 번 더, Y는 M에서 7로 증가해야 됩니다. 그럼 M은 7보다 작다. 요 조건이 성립이 돼요. 위의 식을 만족하는 MN 조합은 2,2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M도 2고 N도 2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거고, 기역 XO2에서 산화제냐 제끼고 반대거 환원되는지 보면 X에는 내가 감소라고 해놨으니까 맞는 거고, 니은 초기 조건에 X를 얼마나 넣었는지인데 반응하는 XO2가 0.3에 0.2입니다. 그럼 총 0.5가 반응했다는 거고, 계수 대비 10분의 1 사이클이니까 Y도 10분의 1 사이클 하면 0.2몰 있었다. 맞는 보기 마지막 디귿. N값은 2라고 찾았고요. D는 2에 A는 5가 되니까 약분하고 계산하면 5가 되는 게 맞다 해서 답 5번 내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서 18번으로 갈게요. 다음은 AB가 반응해서 C를 생성한다. B는 1이고 A와 C의 개수는 모르겠고 A를 넣어놓고 반응을 치고 있는데 초기 조건에 W를 넣고 나중에 3W를 더 넣습니다. 근데 여기서 일단 반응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요거는 주입형으로 생각하면 된다. 요것도 되고요. 생성된 C의 질량은 반응의 규모를 알려주는 건데 요 과정에서 두 개가 나왔을 때 전체에서는 세 개가 나온 거니까 요거는 한 사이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지금 상황은 주입형의 유형이다. B를 주입하는데 전체 부피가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건 A와 C의 개수가 같다는 걸 알려주는 정보고요. 반응하는 질량비를 먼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2의 규모에서 Wg이 반응하면 1의 규모에서는 0.5W가 반응하게 될 거고 전체 반응한 B의 질량이 1.5입니다. 그게 A와 당량을 치는 거니까 6에 1.5, 질량 보존 법칙 C는 7.5까지. 여기에 개수를 찾으면 개수 비분의 질량비가 분자량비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될 거고 B는 1이라고 나와 있죠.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B 3Wg 중에 0.5는 반응하는 데 쓴 거고 2.5Wg은 반응하지 않는 기체 양론으로 반응이 끝나고 그대로 쌓인 겁니다. 얘가 그대로 쌓이고 나서 2.5리터를 증가시킨 거기 때문에 B의 질량과 부피 관계를 찾은 거죠. 그럼 실제로 당량에 사용된 B는 1.5Wg이니까 1.5 부피가 이용된 겁니다. 근데 초기에 A 3리터랑 B 1.5V가 반응한다는 뜻이니까 결국 반응하는 몰비가 2대 1이구나. 개수는 똑같으니까 요렇게. 2분의 어쩌고 분수는 싫으니까 2배 스케일 키우면 6대 3대 7.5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A는 2에 B와 C의 분자량 B는 3에 7.5.
2, 3, 6에 7.5니까 1.5에 5배, 4배에서 5분의 4. 답 3번으로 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응하는 기체 양로는 생각보다 많이 쉽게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19번 보면 독특하게 1가 산염기 중화 반응 문제 나와 있고요. 아이디어가 중요했던 문제 같아요. 액성이 모두 다르다. 근데 부피 관계만으로는 도저히 산중염을 판단할 수 없는데 요 이온수 비율을 확인하면 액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단 수용액 내에는요, 얘네를 제외하고도 양이온은 H, 음이온은 OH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액성이 중성인 조건이면 H랑 OH가 없기 때문에 요 둘이 같아서 찐값으로 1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만약 액성이 산성이라면 OH는 없지만 H가 양이온수를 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두 개 더한 값이 얘네랑 같아져야 돼요. 근데 지금 H를 빼고 보면 대소 판단을 함에 있어서 분자가 더 크다는 거죠. 그럼 전체 값은 1보다 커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율이 가장 큰 가가 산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중간에 끼어 있는 게 중성, 나머지 하나 나가 염기성, 이런 방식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중성일 땐 이 비율이 찐으로 1이 돼야 되니까 상대값에서 찐값으로 보정하는 비율이 6분의 1인 거고, 그럼 얘는 3분의 2에 얘는 2분의 3이 된다 쓸 수 있습니다. 이온표 작성해보면 0.6몰 농도의 찐 부피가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해서 3, 3이라고 쓰고요. 그럼 가에는 NA가 3개 있으니까 분모가 1.5배, 분자도 4.5, 4.5. 괜찮죠? 다로 넘어가면 5mm에 3개니까 15mm에는 99. 액성이 중성 조건이기 때문에 H는 합쳐서 9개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보이는 게 나에서는 Y와 NA의 농도가 2대 3인데 내가 써놓은 개수 비율도 2대 3이야. 그럼 이 둘의 부피가 똑같다는 거고 A가 3B구나. 뭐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이 정도는 계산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울게. 어차피 나는 2와 3이라고 하는 비율을 살릴 거기 때문에 그냥 스케일 10배 쳐서 4몰 농도 A면 Y는 4A개가 있는 거고요. 6몰 농도 3B면 6, 3, 18B가 있는 거죠. 이 값이 3분의 2와 같다. 요렇게 약분해, 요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날리면 A가 3B와 같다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A 자리에 3B 넣어주면요. 3B 넣어주면 부피 관계에 따른 양적 관계를 다시 한번 써나갈 수 있을 거고요. 3B에 4.5, 부피 대비 1.5배니까 얘도 1.5배 하면 3, 3이 된다. 근데 액성이 중성, 총 9개가 만족이 돼야 되니까 밑에 게 6을 메꾸면 되겠습니다. 평가원에서 충분히 의도를 한 것 같죠? 얘네도 마찬가지. Y와 NA의 농도가 2대 3인데 다에 존재하는 얘네들의 개수도 2대 3이에요. 부피가 똑같다는 거고 결국 3B가 15이다. B가 5라는 거 찾을 수 있습니다.
B자리에 대입하면서 마무리해보면 요마는 10이고 10몰로 다시 10ml에 X가 3개 나오니까 농도가 0.3인 거죠. Y는 전체 이온의 몰농도, 일단 전체 부피 6B, 근데 B가 5니까 30ml 분의 전체 이온 수는 염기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B 15가 되는 거고 0.6에 15ml니까 9개, 9에 9니까 전체 이온수는 18. 내가 구한 요게 Y니까 여기에 X 역수 쳐서 곱해주면 될 거고 3분의 10 곱하면 6에 3이니까 3분의 6 해서 답 5번으로 낼 수 있습니다. 사실 숫자 자체가 복잡하진 않은데 군데군데 아이디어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었다. A와 B의 비율 찾는 요런 것들. 그죠? 마지막 20번. 이제 가장 현실적인, 제가 수험생이라면 시간이 부족한 환경에서 요렇게 풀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본 건, 일단 나의 X부터 Z의 질량비가 나와 있는데 Z가 약간 질량에서 족밥 느낌이 나죠. 그래서 Z가 수소 같고요. 나에 존재하는 X랑 Y의 개수비가 6대 7입니다. 근데 질량이 똔똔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원자량은 역수로 꼬아서 7대 6이 될 거예요. 그럼 2배 스케일 키우면 X는 14짜리 질소에 Y는 12짜리 탄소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맞다 치고 X, Y, Z에 대입해보면 분자에 들어가는 건 질소 수소 화합물이고요. 분모에 들어가는 건 탄소 수소 화합물입니다. 근데 19번까지 풀고 답 개수를 세보면 1번이랑 4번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요 둘 중에 내가 합리적으로 찍는다라고 했을 때 이 4번의 분자량 스케일을 맞추기 위해서 4배 정도 해주면 28분의 32가 나와요. 일단 화학식을 봤을 때 이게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B로 통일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수소는 4개를 박아줬을 때 C2에 N2면 모두 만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28분의 32가 되니까 답이 4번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고, 혹은 1번의 스케일은 탄소 수소 화합물에서 분자량이 5의 배수로 가는 게 30 아니면 40이거든요. 근데 30이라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건 C2H6입니다. 얘가 6배 키워지면 얘는 6배 가면서 24가 돼야 되는데 질소 수소 화합물에서 24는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요 조합은 안 되고 찍기 강의예요. 40으로 나올 수 있는 건 C3H4죠. 그럼 분모를 8배 했을 때 분자를 8배 하면 제가 말로 하니까 좀 복잡해 보이는데 얘는 N2H4가 됩니다. 그래서 1번과 4번이 실제 분자의 분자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찍기가 굉장히 애매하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것도 좀 보이지 않나. 지금 수소의 개수는 모두 통일이 됐거든요. 근데 출제자가 준 게 얘는 A고 얘는 C야. 물론 같을 수도 있지만 좀 다르게 내지 않았을까 해서 1번을 내면 답이 나와버리는. 현실적으로는 시간이 부족했을 때 요렇게 찍었을 것 같고요. 뭐 이런 얘기하면 돌멩이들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정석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설명하려고 계속 풀어봤는데 보이는 걸 이악 물고 안 보이는 척 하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일단 전체 기체의 밀도는 같다. 전체 기체의 질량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부피가 5대 9이다. 써줄 수 있을 거고요. 근데 몰수 관계로 봤을 때 2n에 2n은 2이기 때문에 요 차이가 4부피에 해당한다. 그러면 2m이 4니까 m이 2가 되면 되고, 전체 5몰을 메꾸기 위해서는 얘가 3. 그럼 임마 6에 1.5에 1.5. 각 기체의 몰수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했던 것처럼 원자수 비율, 질량 비율 나와 있으니까 원자량의 비율 x가 7에 y는 6이다. 먼저 써놓고 갈게요. 일단 먼저 보이는 게 가에 y수분의 x수가 찐으로 4라고 나와 있는데 하나짜리가 2개. 근데 용마가 없기 때문에 y는 개수가 2개로 확정이 나버립니다. 그럼 x의 개수는 따라서 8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위에 기체가 하나짜리가 2개면 2개를 커버치니까 나머지는 6개를 메꿔야 되고요. 3개 가지고 6개가 되려면 얘는 2짜리여야 된다. 그래서 x2가 맞구나. 같은 논리로 나로 넘어가면 x의 개수가 이번에 확정이 될 것 같아요. 하나짜리가 6개면 6이에요. 2개짜리가 1.5면 3개입니다. 합치면 x의 개수가 9개가 되는 거죠. 그럼 분자가 1.5배니까 분모 1.5배 하면 10.5개가 될 거고요. y의 개수 하나짜리가 6개 더하기 c짜리가 1.5개인데 그게 10.5가 돼야 됩니다. 그럼 6개에 10.5 빠지면 4.5를 커버쳐야 되고 1.5마리가 4.5를 커버치려면 하나당 3개씩 있어야 되는 거죠. C가 3이 맞다. 좋든 싫든 Z의 질량 B 요걸 써줘야 될 거고요. 일단 가에 존재하는 Z의 개수는 2 더하기 3B고 나에 존재하는 Z는 하나짜리가 6개 더하기 B짜리가 토탈 3개니까 3B입니다. 같은 물질에 대해선 질량이랑 몰수가 같이 가니까 질량이 7대 9면 몰수로도 7대 9고요. 따라서 좌변에 9 곱하고 우변에 7 곱한 다음 둘이 같다 식 세우면 되겠죠. 2 곱하기 3B, 좌변에 6B가 남고 9, 2, 18에 42니까 24. 따라서 B가 4이다. 4, 4. 오케이, 좋습니다. X랑 Y에 일단 원자량은 나와 있으니까 Z의 원자량을 구해줘야 되고요. 나에서의 질량비 요거 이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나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X가 9개가 있어요. 그럼 7짜리가 9개 있으면 63의 질량을 가지는 거죠. 이게 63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9배 스케일을 키웠을 때, 아, 그럼 나에 존재하는 Z는 9g이 되겠구나. Z의 개수를 한번 보면 하나짜리가 6개, 6에 B가 몇이었죠? 4개짜리가 토탈 3몰이니까 12개. Z는 총 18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해당하는 질량이 9g이라고 비율로부터 구해놨으니까 따라서 Z의 원자량은 내가 세운 요 비율 하에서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분수는 싫으니까 다 똑같이 2배 키우고 나면 x는 14짜리 2개니까 28 더하기 1짜리 4개가 되는 거고, 분모에서는 2배 키우면 12짜리가 3개, 36 더하기 1짜리가 4개니까 40. 그래서 40분의 32로서 8로 약분하면 5분의 4. 그래서 답이 1번으로 나오더라. 앞에 얘기했던 게 좀 더 현실적인 풀이가 아닐까 싶긴 한데, 우리 27학년도 세기말 수능 때 또 수능화학 선택하시는 분들은 공부하는 과정에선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설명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